저도 요새 연모에 빠져가지고 연모 보고 있는데 연모 같이 보고 계신가요? 이번 주 뽀뽀 파티 보셨나요? 무려 한 화에 뽀뽀가 다섯 번! 여러분들 연모 보세요. 완전히 뽀뽀 혜자 드라마입니다. 뽀뽀에 있어서 누구보다 혜자야. 그리고 그 다음 화는 시작하자마자 뽀뽀하고 시작합니다. 신나는 뽀뽀 파티 연모 다같이 보아요. 마지막으로 본 사극이 미스터 선샤인인데 뽀뽀 한두 번 했나? 에이 그 음... 이병헌님 여주분 이름은 잘 모르겠고 아무튼 그런 진중한 배우들 갖다 쓰니까는 뽀뽀 파티가 이루어지지 않는 법. 어? 너무 무게감 있는 배우를 갖다 쓰면은 그 드라마 영화는 뽀뽀 파티가 없어요. 그래도 연모 안 볼 거야? 연모가 짱이란 말이야. 사승을 내어서 무얼 하나. 사승을 내어서 무얼 하나. 사승을 내어서 무얼 하나. 사승을 내어서 무얼 하나. 제오 인격 하겠지. 용병이 도착할 때쯤 되면은 바로 납관해야 되거든. 그래서 내가 해독을 아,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함. 아 설마 잠시, 아 제발 잠시, 아, 아 제발, 아 그리고 더블 다 더블 <laughs> 잠식도 참았습니다. 더블 다운도 참았어요. 하지만 구출 실패, 이거는 못 참겠네. 야, 이거는 아 내가 뭐 얼마나 더 참아줘야 되는데? 나 참았잖아요. 잠식 참았고요. 더블 다운 참았어요. 근데 구출 실패라. 아, 내가 뭐 얼마나 더 참아줘야 돼. 이거 내가 어떻게 해요? 이미 존재감은 풀일 것이고 이걸 내가 구출을 어떻게 해? 내 말이. 이거 어떻게 구출하지 이걸? 이렇게 구출하지. 했어요. 감시자들 맹인 찾는 방법. 이제 사플 하시는 분들이 이거 꿍! 이 소리 듣고 찾아와요. 그래서 겁쟁이 쫄보 맹인 유저들이 시작하자마자 지팡이 찍지 마라 하는데 그거 때문에 맹인 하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맹인을 하는 건데 지팡이를 찍지 말라 그러면은 맹인을 왜 합니까? 그냥 기계공 하고 말지. 애초에 맹인을 하는 이유가 첫 어글, 첫 어글이 직접적으로 아니더라도 맹인을 찾는데 시간을 소비하라고 첫 지팡이를 시작하자마자 찍는 것이에요. 그게 무서우면 맹인 하지 마. 내가 그렇게 알려줬어? 불 땡길 게 있어요? 울보스. 오케이. 안 맞았고. 어? 커버 해줘야 되나? 불 한번 피하게? 그럴까?
막아. 길막. 대박적. 터뜨리고 내려주고. 좋아요. 세상에 세상에 이게 맹인이라니. 대단하다 대단해. 다시 한번 말하는데 저는 그따구로 맹인하라고 알려드린 적이 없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맹인을 널리 널리 전파한 사람 누굽니까? 접니다. 맹인은 제 말이 옳아요. 범이네요. 하지만 조향사가 향수를 썼습니다. 상위 십 퍼센트 조향사. 솔랭에서 향수를 성공했다는 것. 이미 당신은 상위 십 퍼센트. 저 향수 한 번을 성공하지 못하는 조향사들이 무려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루시퍼. 하하하하하하하하. 아, 아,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누구인가? 아유, 금방 오는데. 그러니까요. 이거 또 통할까요? 가는 척하고 이렇게 안 가고 다시 한번 떨어지는 척하고. 오케이, 또 통하네. 야, 여러분들 참고하세요. 이 페이크 성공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두 번 시도 두 번 성공. 현재까지 성공률 백 퍼센트 페이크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는 부분이고요. 호마만 몇 번째입니까? 호마가 뭔데요? 호수마을. <laughs> 별걸 다 줄여, 그쵸? 호수마을을 줄여. 이거는 문제가 있다. 삼 년 넘게 이 게임 하면서 이천팔백 시간 했는데 나는 호마라는 소리를 처음 들었다. 도대체 나의 문제인가? 우리 스조님의 문제인가? 둘 중 하나는 반드시 문제가 있다. 에설타처럼. 아니, 에설타는 누가 봐도 뭐 애슐리 타운이겠습니까? 뭐겠습니까? 당연히 에버슬리핑인데 호수마을을 <laughs> 왜 줄여? 호수마을을. 그럼 공장장은 공장. 그럼 공장은 군수공장의 줄임말인가? 공장장의 줄임말인가? 샤먼도 줄여. 샤먼도 샤라고 줄여 그냥. 이거 내가 전에 얘기한 거 아니야? 얘기했어. 데자뷰. 그쵸? 내가 분명히 얘기했다. 그렇게 줄일 거면은 샤먼도 줄여라. 샤먼도 샤, 환자도 환, 심리학자도 심, 행운아도 행, 포워드도 포, 되네. 마술사 마, 정, 의, 변, 도, 공, 기, 납, 탐, 주, 무. 되네. 다 되네. 다 돼. 줄여. 약간 동남아, 저기 베트남인가요? 필리핀인가요? 거기가 막 꽝, 맹, 띵 이름을 줄이잖아. 우리도 줄여. 나도 빠매니 빠라고 줄이고, 저 초미세먼지님은 초라고 줄이고, 다 줄여. 율매님은 욜로 줄여. 저 감시자 누구죠? 아, 사도예요. 뭐 여기에 몇 명이 오는 거야. 나와 이것들아. 나도 멘트도 줄여. 현재 어글은 심리학자다. 줄였어. 현, 타. 이거 뭐라고 줄인 거야? 이타적이 무난하게 돌아갑니다. 줄였어. 알아서 들어. 나도 줄이라니까 여러분들이 알아서 해석해. 꿍. 감시자 위치 파악 이라는 말. 엄마야, 대박 사건. 감! 감시자가 내 근처에 있다. 줄였어. 지! 병원 안에 지하실이 있다. 줄였어. 뒤! 감시자가 내 뒤에 있다. 줄였어.
오케이. 맛! 나 한 대 맞았다. 줄였어. 이제 넘어갈 것 같아? 못 넘어갈 것 같은데? 넘! 넘어가고! 줄였어. 돌. 여기서 뺑뺑이 돌 거야. 줄였어. 창! 나 창틀 넘어간다. 줄였어. 미! 미안합니다. 줄였어. 고! 고양이 조심해라. 줄였어. 텔! 사도 텔이었다. 줄였어. 이! 이거 넘어갈 수 있나? 줄였어. 고양이! 엄마야! 오케이. 안! 고양이 안 맞았다. 줄였어. 네! 파레트 내렸다. 줄였어. 육! 어글 육십 초 줄였어. 타! 근데 타자기는 왜 안 돌아가나? 줄였어. 뺑! 뺑이 뺑이 뺑뺑이 줄였어. 창! 창틀막이 없다. 줄였어. 고! 고양이 쿨타임 기다린다. 줄였어. 안! 고양이 또 안 맞았다. 줄였어. 이! 이러면 내 위치를 모른다. 줄였어. 넘! 점프해서 넘어왔다. 줄였어. 안! 파레트 안 내린다. 줄였어. 속! 감시자 속았다. 줄였어. 엄마야! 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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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다. <laughs> 맞았다. 줄였어. 아, 근데 왜 타자기가 두 개, 아, 내가 저쪽 해독 방해해서 그런가 봐. 그치? 아, 이거 줄였어야 되는데, 까비. 우리 모두 줄임말은 적당히, 줄일 말을 줄입시다. 아시겠습니까? 너도 나도 줄이기 시작하면은 앞으로 미래 방송은 일음절로 소통이 가능할 것이다. 적당히 줄이자. 아, 됐다. 지금했네. 맞아주셔야죠. 맞아주셔야 됩니다. 심리학자씨, 심리학자씨, 고마워요. 길막. Thank you. 샤먼이 아직도 못 일어나서, 아, 아, 이러면 맞는데요. 어쩔 수가 없죠. 이게 최선입니다. 저쪽까지 거리를 못 벌려요. 파레트 안 내리면은 어차피 여기서 점프 타가지고 때리니까 그나마 시간을 끌려면 파레트를 내리는 게 맞다 라는 것. <laughs>